반갑습니다. 파란하늘파란세상입니다. 제가 어제는 사천 진주를 여행을 했습니다. 지금 제가 오늘 여기 온 거는 진주 그런데 여기는 1호 광장이라 해서 진주역, 예전에 그 진주역이 여기 있었다 합니다. 그런데 이 이제 폐역이 되었죠. 새롭게 이제 멋지게 지금 다른 곳에 지금 지었는데, 와우, 제가 어저께 밤에 왔는데 야경을 찍었어요. 그런데 생각외로 진주 역사 이 주변이 와, 생각외로 이게 규모가 엄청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온 김에 이 역사 주변 철도 문화공원을 영상을 한번 담아 봅니다. 예, 초입에 이렇게 지금 철도처럼 의자를 만들어 놨더라고요. 근데 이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 봐봐요. 아, 안 움직이네. <laughs> 밀면서 움직이면 좋겠는데, 레일처럼. 왜 안 움직이지? 움직이네. <laughs> 이게 의자가 움직입니다. 밖에 레일이 달려 있어 가지고 바퀴가 달려 있어서 이렇게 움직이네요. 자, 여기는 옛 진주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옛 진주역. 아, 이렇게 생겼군요. 옛 진주역이 1980년대 1923년 12월 1일 삼랑진에서 진주간 개통을 했군요. 경전선 철도 문화공원입니다. 진주역. 야, 제가 어제 야경을 남겼거든요. 야경을 남겼는데 진주역 뷰입니다. 자, 전체적인 그림은 이렇습니다. 와, 저런데 커피숍을 풍경이 어떻습니까? 멋지죠? 야, 규모가 엄청 크더라고요, 이 진주 역사가. 와, 뷰가 끝내줍니다.